안녕하세요, 주린입니다. 오늘은 아이들을 위해 운용하는 인뎁스 펀드의 구월 결산을 하는 영상입니다. 사실 조금 늦은 감이 있네요. 기다리신 분들에게는 죄송합니다. 그럼 시작할 텐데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는 센스 발휘해주세요. 인뎁스 펀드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말부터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 투자해주고 있는 자녀 펀드의 명칭입니다. 약 십오 개월이 지난 지금 구월 말 기준으로 십칠 점 사칠 퍼센트 수익률을 달성했죠. 지난달에 삼십 퍼센트가 넘었는데 구월 달에 포트폴리오를 조정하는 과정에서 타이밍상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글을 작성하고 있는 시점에는 거의 회복이 되긴 했는데요. 구월까지는 저 정도 수익률을 달성했네요. 물론 국장의 수익률에 비하면 코스피나 코스닥 대비 선방하고 있는 건 사실인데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국장 자체가 너무 성과가 괴랄하기 때문에 크게 의미를 둘 수는 없는 것 같네요. 그래도 코스닥 지수는 이차전지 섹터가 반등하면서 조금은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코스피는 삼성전자 때문에 오를 수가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펀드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해보면 운용 스킴은 크게 독특한 건 없는데요. High risk high return보다는 low risk low middle return을 추구하는 전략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와 함께 우량하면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거기에 성장성도 보유한 회사를 중장기로 보유하는 전략이죠. 아이들 잘 키우라고 모은 소중한 돈을 홀짝 게임으로 날릴 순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정했습니다. 그럼 현재 보유 중인 포트폴리오 구성 종목을 봐볼까요? 이천이십사 년 구월 말 기준 포트폴리오입니다. 바이오 섹터의 비중을 확 올렸습니다. 지금까지 펀드의 베타를 낮추기 위해 특정 섹터에 너무 치우치지 않게 포트폴리오를 유지해왔지만 지금은 바이오 강세장이잖아요. 이때 아니면 언제 돈 법니까? LG이노텍 매도하고 리가켐바이오 신규 편입했고요. 그래서 바이오 섹터의 비중이 오십칠 퍼센트 수준입니다. 그리고 현대차우선주 이십이 점 사 퍼센트와 조선주 ETF 십 점 육 퍼센트, 그리고 비츠로셀 구 점 팔 퍼센트를 보유 중입니다. 그럼 개별 종목에 대해 간단하게 리뷰해볼까요? 먼저 현대차 삼우비입니다. 매수 평균 단가가 약 십만 삼천 원인데요. 매수한 지가 사백팔십 일이 돼갑니다. 일 년이 넘었다는 뜻이죠. 제가 산 금액에서는 배당 수익률이 거의 십 퍼센트 수준이기 때문에 사실 팔 이유가 없습니다. 최소 일만 원 배당과 자사주 매수 사조 원, 인도법인의 상장에 따른 특별 배당, value-up 정책 기대감 등의 호재거리가 있는데요. 일단 주가는 횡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배당 수익률이 최소 십 퍼센트 수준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매도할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에스케이바이오팜입니다. 매수하고 삼백 일이 돼가는 중입니다. 현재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도 하죠. 구월까지는 횡보장이었지만 차트에서 보듯이 너무나 아름다운 양봉으로 마무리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엑스코프리 매출 일조 원 될 때까지 존버하는 겁니다. 대시세가 한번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회사는 비츠로셀입니다. 삼백 일이 넘어가는군요. 여전히 박스권에서 횡보 중입니다. 실적은 좋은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스몰 캡은 요새 너무나 소외당하는 중이네요. 그 사이 외국인의 비중은 점점 높아지는 추세이고요. 방산, smart grid, 원유 시추 분야 모두 골고루 성장하고 있고 특히 방산 쪽 성장이 돋보이고 있습니다. 다른 방산주 다 가는데 얘만 안 갈 수 있겠어요? 언젠간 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차전지 쪽 투자 성과도 연말 안에 발표할 것 같은데 그때까지 지속 홀딩 예정입니다. 네 번째는 sol조선top3 플러스 이티에프입니다. 슈퍼사이클이 진행 중인 조선업계 등에 올라타서 수익을 얻고자 하는 전략인데요. 칠월까지 급격하게 상승한 이후 계속 횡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조선주는 유례없는 빅사이클이 찾아왔다고 판단되는데요. 고려할 만한 요소는 금리 인하로 인해 하락한 환율과 파업 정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환율은 조선업계의 수익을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나름 신경 쓰이는 요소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긴 호흡으로 사이클 끝날 때까지 가져가도 좋을 것 같아서 홀딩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리가켐바이오입니다. 엘지이노텍을 손절하고 매수한 놈이죠. 잘 샀다고 생각이 드는 게 차트를 보면 아시겠지만 지금 엄청 상승하는 중입니다.
최근에 기술 수출 계약을 하면서 상승 속도가 더 높아졌습니다. 덕분에 수익률도 많이 개선됐죠. 고마운 녀석입니다. 마지막으로 에스티팜입니다. 사실 overshooting 국면에 매수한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었는데 아니라 다를까 그게 맞았습니다. 하락하고 아직 회복을 못하고 있네요. 하지만 멀리 보면 이 가격을 사뿐히 뛰어넘을 것이라고 예상해서 홀딩하는 중입니다. 오늘은 제가 운용하는 아이 계좌의 수익률 및 보유하고 있는 회사의 내용들을 소개해드렸어요. 한 달 전보다 수익률이 좀 깎여나갔는데 시월에는 전고점 넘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회사 있으면 소개 한번 시켜주세요. 서로서로 의견 나누는 좋은 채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이주린이가 영상 제작하면서 커피 한 잔 사먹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